할렐루야, 아멘. 2024년 7월 22일 월요일 말씀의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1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1장의 말씀 중에서 15절부터 마지막 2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한 사람은 사랑을 받고 다른 한 사람은 사랑을 받지 못하다가 사랑받는 아내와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가 다 같이 아들을 낳았는데 맏아들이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의 아들일 경우에 남편이 자기의 재산을 아들에게 물려주는 날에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에게서 난 맏아들을 제쳐놓고 사랑받는 아내의 아들에게 장자권을 줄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의 아들을 맏아들로 인정하고 자기의 모든 재산에서 두 몫을 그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 아들은 정력의 첫 열매이기 때문에 맏아들의 권리가 그에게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아버지의 말이나 어머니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반항만 하여 고집이 세어서 아무리 타일러도 듣지 않는 아들이 있거든 그 부모는 그 아들을 붙잡아 그 성읍의 장로들이 있는 성문 위의 회관으로 데리고 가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게 우리의 아들이 반항만 하고 고집이 세어서 우리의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만 마십니다 하고 호소하십시오. 그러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이 그를 돌로 쳐서 죽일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당신들 가운데서 악을 뿌리 뽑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온 이스라엘이 그 일을 듣고 두려워할 것입니다. 죽을 죄를 지어서 처형된 사람의 주검은 나무에 매달아 두어야 합니다. 그러나 당신들은 그 주검을 나무에 매달아 둔 채로 밤을 지내지 말고 그 날로 묻으십시오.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준 땅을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21장의 말씀입니다. 이 신명기 21장은 신명기 19장부터 26장까지 사회생활에 대한 규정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 연속성상에 있습니다. 21장에서는 5가지의 주제를 다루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읽은 15절부터 23절까지는 세 가지의 규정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맏아들의 상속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먼저 고대 근동지방에서의 상속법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가부장 문화를 배경으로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재산, 기업, 신분, 지위 등이 아들에게 상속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장자가 가장 큰 권한을 상속받았는데 재산은 2배, 그리고 지위로 지도자의 권한까지 물려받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게 되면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두 아내 중에 한 아내는 사랑을 받고 또 다른 아내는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 둘 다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또 재밌는 건 사랑받지 못한 아내의 아들이 장자인 거예요. 그러면 남편은 누구에게 그 장자권을 물려주고 싶겠습니까? 둘째, 사랑받지 못한 아내에게 나온 아들이 사실은 장자이지만 사랑하는 자녀에게 나온 아들에게 장자권을 물려주고 싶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금지시키신 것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따르라는 거예요. 때로는 하나님이 세우신 법과 질서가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과는 안 맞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 우리는 누구의 뜻을 따라야 할까요? 어리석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신의 뜻을 따라서 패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가 충돌할 때는 나의 판단과 내 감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완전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규정은 불효 자식에게 내리는 벌에 대한 규정입니다. 이 말씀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식을 공경하고 떠받들고 있는 이 현세대를 돌아보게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부모의 목소리를 듣지 않고 부모의 꾸짖음에 귀 기울이지 않는 자식이 있으면 부모는 그 자식을 붙잡아서 성읍의 장로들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우리 아들이 방황만 하고 고집이 세어서 우리 말을 듣지 않습니다. 방탕하고 술만 마십니다. 이렇게 부모가 성읍의 장로들에게 호소를 하게 되면 그 성읍의 모든 사람이 그 아들을 쳐서 죽이게 됩니다. 아니, 방탕하고 말 안 듣는다고 뭐 사람을 쳐서 죽일 것까지 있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 부모의 말을 듣지 않고 방탕한 생활을 하는 그 아들이 하나님의 말은 듣고 있겠습니까? 이 의미는 여호와의 신앙을 떠나고 반역하는 아들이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공동체는 여호와를 떠나 반역하는 것을 악으로 규정하고 그 아들을 죽임으로써 이스라엘 사회에 경종이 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만큼이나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고 그 훈계와 교훈으로 인해 여호와 신앙을 이어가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겠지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육하는 우리 부모님들을 공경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우리 자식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로 잘 교육하고 믿음을 전수해야 되는 의무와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마지막으로 나오는 세 번째 규정은 이렇습니다. 밤새 시체를 나무 위에 두지 말라라는 규정입니다. 이것은 어떤 사람에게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있어서 그를 나무 위에 매달았을 때를 가정합니다. 고대에는 극악무도한 죄를 저지른 범죄자나 전쟁 포로들을 사형에 처한 후에 시체를 나무에 매달아 놓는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나무에 그 시체를 매달아 놓음으로써 치욕과 불명예를 주는 거죠. 동시에 그 모습을 통해서 엄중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오늘 23절의 말씀을 보면 그 나무에 달려있는 시체, 그 주검을 나무에 달아둔 채로 밤을 지내지 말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그날로 묻으라고 명령하고 있는 거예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밤새 시체를 나무에 달아두면 하나님이 주신 기업이 더러워지기 때문이다 라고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도 유대인들은 그날을 넘기지 않으려고 예수님의 다리를 꺾었지요. 예수님이 그날을 넘기지 않고 숨지시게 하기 위해서 다리를 꺾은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아들의 다리를 꺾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라는 오명을 쓰시고 우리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모습은 나를 대신해 죽으신 하나님의 한이 없는 사랑과 죄의 결과는 이렇단다 하는 엄중한 경고를 동시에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죄를 짓고 은혜를 거부한 것에 대한 결과는 심판과 멸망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를 나무에 달리게 하셔서 그 모습을 모든 이가 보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나무에 달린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동시에 죄의 무서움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로마서 12장 21절을 보면 <clears throat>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을 믿고 의지하고 그것을 따르는 자들은 그 선함으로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먼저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 내 감정에 치우쳐서 하나님의 질서와 규칙을 저버리지 말고, 그리고 부모님의 훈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방탕하지 않게 믿음을 지키며 나를 대신해서 나무에 달리셔서 하나님의 사랑과 심판에 대한 엄중한 결과를 보여주신 예수님을 기억하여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해주신 그 생활의 규정들을 통해 오늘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또 우리가 어떻게 믿음을 지켜야 할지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우리 감정에 치우쳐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저버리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계하는 우리의 부모님들, 우리의 멘토들, 우리 목회자들의 말을 잘 들어서 방탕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 신앙의 대를 잘 전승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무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 고통, 그 죽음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한이 없는 사랑이었고 동시에 죄의 결과는 그렇다는 것을 보여주는 엄중한 경고였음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기억하여 하나님의 한이 없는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죄를 물리쳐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기고 <clears throat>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